반갑습니다. 오늘은 6단원 원기둥 원뿔 구 다섯 번째 시간 구를 알아볼까요? 입니다. 교과서 118쪽에서 119쪽이고요. 수학 익힘책은 82쪽에서 83쪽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는 구를 이해하고 구의 구성 요소와 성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보면 가부터 마까지의 여러가지 입체 도형이 있습니다. 이걸 모양에 따라서 물건을 분류해 볼 건데요. 가와 다의 경우에는 우리가 진작 배웠던 입체 도형입니다. 가는 원 기둥의 모양이고 다는 원뿔의 모양입니다. 근데 우리가 나라마는 아직까지 이름을 붙여주지 못한 도형이 있어요. 그래서 축구공처럼 생겼고 공 모양이다 라고 많이 부르는 나라마는 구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구. 그래서 이렇게 배구공이나 이런 탱탱볼, 테니스공 같은 것을 모두 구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그러면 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기둥 원뿔 구를 살펴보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른 화면으로 잠깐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이 원기둥, 원뿔, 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이 세 개의 입체 도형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볼게요. 이 세 개의 입체 도형은 공통적으로 구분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기둥과 원뿔은 이 밑면에서 봤을 때 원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좀 더 확대해 볼게요. 두 개 다 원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구도 원 모양이네요. 그럼 구도 밑면이 있을까요? 올려봤지만 밑면은 원기둥과 원뿔만 가지고 있고 구는 그 자체가 둥글기 때문에 딱히 밑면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원기둥은 이런 기둥 모양, 뿔은 이런 뾰족한 모양, 구는 공 모양이고요. 원뿔은 이런 뾰족한 뿔이 있는 반면 기둥과 구는 그런 뾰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그럼 이 원기둥, 원뿔, 구를 위에서, 앞에서, 옆에서 보았을 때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위에서 살펴보면 세 도형 다 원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원기둥, 원뿔, 구를 앞에서 바라봤을 때는 자, 원기둥은 직사각형, 원뿔은 이등변 삼각형에 가깝고 구는 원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든지 여기서 보든지 여기서 보든지 아래서 보든지 위에서 보든지 모양은 항상 똑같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으니까 오늘 배운 구의 특징 잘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았던 공통점과 차이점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원기둥, 원뿔, 구는 세 입체 도형 모두 구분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원기둥과 원뿔, 원기둥과 원뿔은 밑면의 모양, 밑면의 모양이 원 모양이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요. 원기둥은 기둥 모양인데 원뿔은 위에가 뾰족한 뿔을 가지고 있고요. 구는 공 모양이다. 그리고 원뿔은 뾰족한 부분이 있는데 원기둥은 뾰족한 부분이 없어요. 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었고요. 원기둥, 원뿔, 구를 위쪽, 앞쪽, 옆쪽에서 본 모양을 살펴보면 원기둥, 원뿔, 구는 위에서 바라봤을 때는 모두 원 모양으로 똑같았어요. 세 입체 도형 모두 위에서 보았을 때는 원 모양을 띄어요. 하지만 앞이나 옆에서 보았을 때는 각각 직사각형, 이등변 삼각형, 원 모양으로 서로 옆에서 봤을 때는 모양이 다릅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이 구의 경우에는 어느 방향에서 보아도 항상 모양이 같습니다. 어떤 모양일까요? 네, 원 모양입니다. 그래서 구는 위에서, 옆에서, 아래서 모두 모양이 원 모양으로 똑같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구를 만지고 분해하여 구의 구성 요소를 알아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집에 이런 공 모양이 있다면 그걸 활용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서 선생님 설명으로 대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구의 모형을 이제 만지고 돌리면서 찾을 수 있는 특징은 구분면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어딜 굴리든지 아주 잘 굴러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를 이제 분해를 해보면 구를 반으로 갈라서 이제 분해해서 가장 가운데, 여기 가장 가운데를 구의 중심이라고 불러요. 자, 여기를 구의 중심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구의 중심에서 구의 겉면을 이은 선분, 이렇게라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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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선이든 상관없어요. 이 선분을 구의 반지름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원에도 반지름이 있죠. 원에서는 이런 동그란 원이 있으면 원의 중심에서 가장자리, 원주의 아무 자리까지 이렇게 이었을 때 각각을 다 반지름이라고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구의 중심으로부터 겉면에 있는 곳까지 이어놓은 선분을 구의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의 중심에서 구의 겉면에 이르는 지점까지의 거리는 모두 똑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반지름이기 때문이죠. 자, 원에서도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원주까지의 거리가 어디든지 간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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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의 거리는 모두 똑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의 반지름은 무수히 많고 모두 똑같다라는 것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구에서 가장 안쪽에 있는 점을 구의 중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구의 중심에서 구의 겉면에 이르는 한 점을 이은 선분을 구의 반지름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원에도 반지름이 있듯이 구에도 반지름이 있어요. 그래서 구의 반지름은 무수히 많고 구의 반지름은 항상 길이가 똑같습니다. 어느 부분을 잇든지 간에 모두 같은 길이를 갖게 되겠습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지름을 기준으로 반원의 모양을 종이를 돌리면 어떤 입체 도형이 되는지 알아봅시다. 우리가 잔상효과로 설명을 했었어요. 원 기둥도 그랬고 원뿔도 그랬고. 자, 이것도 돌리게 되면 요런 모양이 아마 잔상효과 때문에 남을 겁니다. 어떤 모양일까요? 구 모양이죠. 오늘 배웠던 이 구 모양을 완성을 해볼게요. 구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이런 모양을 가지겠습니다. 중심과 반지름을 표시를 해보면 구의 중심은 구의 가장 안쪽에 있는 한 점이라고 했어요. 여기서부터 어느 겉면에 이르는 거리까지를 구의 반지름이라고 하는데요. 이 구의 반지름은 어디가 됐든지 간에 항상 길이가 똑같게 된다는 거. 그러면 봅시다. 여기서 반원의 지름이 4cm였어요. 그러면 이것을 딱 절반 잘라보면 2cm예요. 그렇다는 말은 이 구에서 반지름도 2cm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를 해봤고 문제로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지름이 20cm인 반원 모양의 종이를 한 바퀴 돌려서 만든 입체 도형의 반지름은 몇 cm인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반원을, 이런 반원을 빙그르 돌리면 아까도 배웠듯이 구 모양이 됩니다. 구 모양이 돼서 이 도형은 일단 구라는 걸 알았고요. 구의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인가요?를 물어봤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20cm였어요. 그 말은 이 반원의 절반에 해당하는 부분은 10cm예요. 반원의 반지름이 10cm니까 이 10cm가 그대로 여기도 적용이 돼서 10cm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네모 안에 각 부분의 이름을 쓰라고 그랬는데 이 노란색 입체 도형의 이름은 구입니다. 구에서 정 가운데 있는 저 한 점을 구의 중심이라고 우리는 부르고요. 구의 중심에서부터 구의 겉면에 이르는 어느 지점까지에 있는 선분을 구의 반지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구의 반지름은 몇 개다? 무수히 많고 구의 반지름들의 길이는 모두 똑같습니다. 원기둥, 원뿔, 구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 가지씩 쓰세요 라고 했는데요. 배움 공책 아직 정리 안 한 친구들은 이것만 배움 공책에 정리해도 수학은 정리가 끝날 것 같네요. 공통점은 위에서 봤을 때 모두 원 모양이다, 굽은 면이다, 모서리가 없다. 그리고 평면 도형은 한 직선을 기준으로 돌려 만들 수 있다. 마지막 건 무슨 말이냐? 글씨가 이상하게 깨졌네요. 한 직선을 기준으로 이런 도형을 돌렸을 때 어떤 도형이 나올까요? 어떤 도형 나와요? 원기둥 나왔죠. 이 모양이 아니라 이 모양은요. 원뿔이 나왔었고요. 이 모양은 구가 나왔었죠. 밑면의 수가 각각 다릅니다. 원기둥은 2개, 원뿔은 1개, 구는 없고요. 원기둥, 원뿔은 밑면이 있지만 구는 밑면이 없어요. 그리고 꼭지점은 원뿔에만 있고 앞에서 본 모양이 서로 다릅니다.
원기둥의 경우에는 직사각형, 원뿔의 같은 경우에는 이등변 삼각형, 구는 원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섯 번째 차시 구를 알아볼까요? 같이 배워봤고요. 수학 익힘책에 있는 문제도 풀어보면서 오늘 배웠던 내용 복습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가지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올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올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